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 어, 올뉴 말리부고요. 어, 저희 사무실에 있는 매물인데 상태가 나빠 보이지 않아서 어, 또 영상 찍게 됐고요. 어, 해당 차량은 이천십육 년도에 출고된 차량이고 십칠 년형으로 나왔어요. 현재 키로수는 사만 구천칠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상태고 등급은 일 점 오 엘티 디럭스 모델이고요. 어, 그래서 뭐 그냥 어느 정도 기본 옵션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고는 없습니다. 어, 무사고 차량이고 왼쪽 휀다 교환 하나 들어가 있어요. 전혀 운행하는데 지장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안심하셔도 되고, 누유라던가 뭐 특이사항은 따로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대로 그냥 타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차량 금액은 천오백만 원이고요. 오른쪽 위에 보시면 금액 나와 있을 거예요. 어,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수도권 전체에서 어, 흰색깔 차량 중에 키로수 한 오만 킬로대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을 어, 찾아봤는데 이 차가 제일 싸요. 그래서 금액적인 메리트도 있고 키로수도 짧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저는 가성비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차량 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운전석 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 정확히 키로수는 사만 구천칠백칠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상태네요. 그리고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있습니다. 상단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 상태고요. 아쉽게도 블랙박스는 없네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왼쪽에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요. 어, 옆에 보시면 이제 화면이 있죠. 내비는 안 돼요. 아마 이게 미러링은 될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이랑 연결을 하셔가지고 사용을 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잘 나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공조장치 있고요. 아까 제가 시운전하면서 어, 에어컨 틀어봤을 때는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쪽에는 앞에 전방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지금 운전석 시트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뭐 찢어지거나 크게 해지거나 예, 그렇지는 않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예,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뒷자리 시트 상태도 이 정도면 굉장히 깔끔한 상태라고 보여지고요. 어, 지금 갑자기 하늘을 보니까 굉장히 날씨가 좋네요. 이런 날 놀러 가야 되는데, 근데 아쉽게도 타이어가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앞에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뒤에는 이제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부분은 제가 차주분이랑 조금 상의를 해봐야지 될 것 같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어, 이 차량이 조금 괜찮다고 하시면 이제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금액은 천오백입니다. 이제 부대 비용 포함하면 대략 한 천육백 한 중반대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혹시라도 뭐 다른 차량 뭐 구해주세요, 어, 이런 것도 괜찮으니까 문의사항 있으시면 예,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